네, 저 혼자밖에 없어서 박수 소리가.
<laughs> 감사합니다.
자, 카더가든의 어, 섬으로 가요 라이브로 듣고 오셨습니다.
네. 네.
아, 참 가까이서 이렇게 또 어, 진중한 라이브를 듣는 건 또 처음이네요.
네. 네.
그 왜 저희가 노래 부를 자리가 있으면 그 계속 시덥지도 않은 노래만 부르시잖아요.
네.
그 왜 그러시는 겁니까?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그럴 때 저는 진지한 노래를 부르는 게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 원래 안 그러는 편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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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쫄라서 쫄라서 졸라서 좀 한 곡만 해달라 겨우겨우 해야지 불러주시고, 보통 진짜 정말 짜증날 정도로 이상한 노래를 자꾸 부르시잖아요.
아니, <laughs> 아니 그냥 진지한 거, 진지한 거 해봐 이러면 또 바로 하는데, 그때 그 여자랑 살래요 제가 불렀던 걸로 기억해요. 유브이의 그 여자랑 살래요.
아, 막, 아니, 자꾸 랩을 하시고 <laughs> 이상한 랩을 하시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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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죄송했습니다. 예.
아, 가까이서 들으니까 참 좋네요. 네.
네.
이 섬으로 가요에서 섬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섬이 아닙니까?
네. 네. 제가 그 신촌 쪽에 살 때 저희 동네에 그 있던 술집 이름이거든요.
네. 아, 아, 이 서, 섬이라는 술집.
섬인데. 네, 근데 거기를 너무 자주 갔어요.
네. 음, 어, 멋지다 이름 섬.
그래서 뭐, 네, 굉장히 멋진 곳이에요.
음. 네.
근데 거기를 자주 가고, 뭐, 약간 뭐 그 당시 교제하던 친구도 있었으니까요. 뭔가 이제 뭐 일단 그 친구는 술을 많이 먹는 친구 아니었어요.
음.
근데 저는 술을 좋아하는데 계속 근데 어쨌든 거기에 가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가사 내용이 우리가 좀 안 맞는 게 있더라도 좀 기워, 기우고 메우고 맞춰서 음, 계속 잘 지내보자 이런 사실 가사 내용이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상징적으로 안 맞는 두 명의 사람이 어쨌든 그곳을 계속 가서 벌어지는 감정들이 있으니까 제목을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여기 그러면은 실제로 가게 하시는 사장님도 아세요? 이렇게 자...
아, 예, 알고 계시고 제가 이 앨범 자켓 사진들도 거기서 찍었어요.
네.
안에 들어간 프로, 아, 프로필 사진을 거기서 찍었습니다.
어, 어, 굉장히 좋아하셨겠네요.
예.
음, 지금도 있는 실제로.
예, 지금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번 갔다 왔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음. 자, 이번 순서는 어, 뮤지스 뮤지션에서 어, 어, 뮤지션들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함께 제가 고민을 이야기해보고 나누는 뮤지스 카우스, 카운슬링 시간입니다.
네. 네.
사전에 어떤 고민이 있는지 우리 카더가든 씨한테 여쭤봤더니 음, 카더가든의 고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성적 부진이 고민입니다.
네. 네.
어.
축구를 근데 아, 안 좋아하시지 않나요? <laughs> 그 제가 고민을 좀 바꿔볼게요, 형님.
아직도 베컴이 있습니까?
<laughs>
<laughs> 없습니까?
아, 베컴, 아, 혹시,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아, 기가 막혔는데 패스가 아주.
안개, 나, 나가신 지 오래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래요. 아, 조금은 당황스럽네요.
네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요즘 그 성적이 조금 부진하나요?
예, 지금 원래, 그러니까 워낙 너무 잘하는 명가이기 때문에 지금 칠 위, 팔 위 정도를 하고 있는데,
음. 네네. 네네. 항상 그 일, 이위를 다퉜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성적이 있어서 저는 정말 사랑하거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음. 네네.
근데 그래서 네, 고, 고민인데 해결 좀 해주세요.
저기, 어, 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성적 부진이 고민입니다.
네.
저 우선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것은 즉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카더가든의 욕심이다.
아, 그렇습니까.
어, 부진이라는 말 자체를 쓴다는 게 그들을 진짜 부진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어떤 그래프적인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래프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늘 일, 이위를 했다고 조금 떨어졌다고 부진하다라는 말씀을 자체를 쓴다는 게 팬으로서 부진한 게 아니라 당연한 겁니다.
맞네요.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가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부진이라는 표현 쓴 것 자체가 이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부진한 팀이 돼버렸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고민이 정말 해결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지금 유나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성적을 고민할 때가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제 성적이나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본인 음악에 더, 조금 더 집중해라.
예, 예.
어, 지금, 어, 볼 차는 생각을 할 때가 아니다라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 볼 찬다는 표현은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꾸준히 이들을 믿어달라.
예, 예.
라는 조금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도움이 됐습니다.
네. 조금, 어, 몇 가지 질문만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카더가든이, 어, 공연하실 때 무대 위에서 조금 말이 많은 편이라고 하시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음, 관객과의 소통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그냥 본인이 조금 주저리 주저리.
당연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네.
이제 풀 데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설...
근데 뭐 좋아하세요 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조금 좀 빠르게 좀 음악을 듣고 싶은데.
아, 굉장히 좋아하세요. 굉장히 좋아하시고 저는 그거를 관객분들이 제 공연에 오시는 분이 좋아한다고 느낀 순간부터 공연의 다른 장치들은 다 배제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로지 라이브 그리고 토크로만 공연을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오해하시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아, 오늘 많은 거를 다른 관점에서 느끼게 되네요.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카더가든 씨의 목소리를 많이 이제 노래하는 거를 들으러 갔는데 막상 와봤더니 자니윤 쇼 같은 느낌이랄까.
아, <laughs> 자니윤 쇼.
네.
아, 장진현 선생님, 예.
이용렬 쇼 같은 느낌이랄까?
아, 예, 예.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런 느낌을 받았다면 오히려 또 전 다행입니다. 음, 차라리.
음. 보통 어떤 예, 얘기 하세요?
어, 이제 저는 이제 셀프 디스를 통해서 웃음을 좀 많이 유발하는 편이고요. 일단 제 나름 웃음 또 이 웃음 그 디벨롭 과정이 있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저를 통해서 하고 이제 곡 에피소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 곡에 참여했던 뮤지션이 오늘 부르러 안 왔을 때 뭐 이 사람 얘기도 이제 하면서 그래가지고 좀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만들다가 뒤쪽에서는 이제 어, 지-, 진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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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이 공연에 와주시는 것이 제가 원동력이 돼서 다시 또 좋은 음악을 만들고, 이렇게 말하니까 <laughs> 뭔가 다 짜여져 있다는 것을 제가 실토하게 됐는데 아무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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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말씀이 좀 도움이 될까 모르겠는데, 음, 사람, 남자가 나이를 먹을수록 입을 닫고 지갑을 열으라고 했습니다.
네. 네. 영화 부당거래에 나오는 대사죠?
<laughs>
네. <laughs>
뭐 많은 관객들과 소통하시고 좋은 노래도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음, 카더가든의 무임승차라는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을 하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요거는 뭐 본인이 하고 싶으셔서 아니면은
어제 좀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느 정도 진행을?
한 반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반년?
네.
뭐 어떠셨어요?
재밌었습니다.
혼자서만 하시는 아니면은?
제가 혼자 하는 거였는데 매회 게스트를 제가 아는 지인, 그 지인 뮤지션들이나 혹은 뭐 축구 해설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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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림 그리시는 분들 이렇게 불렀어요.
네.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다 소진이 돼서 자연스럽게 저도 하차했습니다.
음. <laughs> 아니, 부를 사람이 없다.
부를 사람이 없어서 저도, <laughs> 네, 저도 하차했습니다.
어, 그, 계속 이제 예능이 나한테 잘 맞는다.
네.
그리고 공연에서도 굉장히 말을 많이 하시는 편이고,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고, 꿈이 어떻게 되시는 겁니까?
네네네. 네네네. 꿈은, 어, 고정 예능 프로의 고정 멤버가 되는 겁니다. <laughs> 장, 장기 예능 프로의 고정 멤버가 돼가지고, 예, 한 자리, 한, 한 자리 해보는 게 아주 제 소원입니다.
어, 어. 그 음악에 관한 굉장히 그렇게 큰 꿈은,
음악은 거기로 가기 위한 발판이죠.
아, 음악은 그, 거기를 위한.
<laughs> 네. <laughs> 어쨌든 그나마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지금 잘한다 소리를 듣는 게 음악이니까요.
<laughs> 어.
네.
어. 그 나중에 어떻게 보면 약간 배철수 선배처럼 <laughs> 될, 될 수도 있는 거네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어.
유희열 선배님처럼 그렇게 가는 게 제 꿈입니다.
음. 아니, 그럼 실제로 좀 뮤지션으로서 롤모델이 있으세요?
뮤지션으로서 롤모델은 이건 장르를 좀 떠나서 저는 장기하 씨가 좀 롤모델입니다.
네. 어떤 면에서?
음악을 대하는 좀 자세라든지 공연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어,
네. 네네.
조금 자기 자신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저렇게 하고 싶다.
음.
저,
좀 많이 고민하는, 고민을 하시는 편 아닙니까, 장기하 씨?
네.
네.
고민을, 고, 근데 고민할 땐 또 고민하되, 어, 쉽게 결정할 땐 또 쉽게 결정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이 확실해요.
음.
자기 표현이.
음.
근데 그게 저는 음악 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 음악 만드는 데나 뭐 무슨 뭐 공연을 한다든지 아니면 뭔가에 뭐 결정을 할 때 yes or no가 팍팍 돼야 반드시 자기가 원하는 길로만 딱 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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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장기하 얼굴들이라는 밴드가 십 년 동안 성공적인 커리어를 다 마치고 이제 해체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졸업이죠, 졸업.
네, 졸업한 것 같다고.
네, 밴드는 누군가 그랬어요. 밴드는 해체를 하기 위해서 모인 집단이다. 네.
뭐 틀린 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오히려 영원한 게 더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다음 앨범은 좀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가사를 좀 신경을 쓰고 싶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좀 장르적으로 좀 고민을 하시는 편입니까? 아니면은 좀 추구하는 색깔이 분명하신 겁니까?
기본적으로 장르는 이제 좀 고민을 많이 안 하고요.
네.
어떤 차라리 리듬적으로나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그 곡 하나에서 구체적으로 고민은 많이 하거든요.
편곡이라든지.
네, 장르는 기본적으로 록 기반의 사운드를 추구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뭐 어떤 악기를 쓴다든지 어떤 식으로 가, 편곡이 진행된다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음. 근데 저는 카더가든 씨는 기본 바탕을 스스로 이제 락 쪽으로 많이 성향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어, 제삼자의 입장에서 리스너로 들을 때는 저는 오히려 소울적인 느낌이 많이 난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네. 네, 그것도 마, 맞는 말씀이세요. 왜냐면 예전에, 그러니까 이 제가 최근에 낸 정규 음반 이전에는 사실 다 그런 그 알앤비 소울 기반의 곡들이 많았어요.
네. 네네.
근데 이번 이 아까 섬으로 가요가 들어있는 이 정규 음반부터는 제가 확고하게 결정을 내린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양쪽 그런 분을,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 말씀도 맞고 또 다르게 보시는 분들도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다음 앨범은 좀 어떤 종류가 될까요? 미니 앨범, 싱글, 정규 앨범?
일단은 뭐 일곱 곡 정도 들어있는 이피 음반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략 언제쯤이 될지는 모릅니까?
아, 저는 제 목, 제 목표는 삼월 안으로 한번 발매를, 아, 사월 안으로 발매를.
삼월, 사월 안으로. 이제 사월이 행사 시즌이니까 조금 일찍 내고 섭외를 이제 <laughs> 모든 이제 대학교를.
예, 예. 예. 맞춰, 네, 맞춰서. 탁, 탁, 탁 해가지고 이제. 네, 네, 예.
<laughs> 그럼요.
아, 대학교는 꿈의 무대죠. 예.
어, 모든, 모든 음악 하시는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청춘일 때가 대학 시절이잖아요.
예. 그리고 연예인이라면 대학 축제 가서 공연하는 게 제일 연예인스럽지 않습니까?
음. 아, 본인을 계속 뮤지션 내지는 음악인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연예인이라고 해서.
야, 우리 학교 유브이오인데 약간 이런 말이 나와야지 이제 진정한 연예인이죠.
그쵸. 아니 지금도 뭐 카더가든 온대 하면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
누군데? <laughs> 셋 중 하나는 누군데가 나와요.
<laughs> 어, 가든이면, 야, 가든이면 고깃집 아니야? 뭐 이런.
<laughs> 뭔가든 뭐. 아, 제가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네네.
갑자기 막간 이용해서 제가 그 정땡물이라는 그 샵을 제가 종종 가거든요.
네네네. 네네.
전 자주 갈 일은 없어서.
정샘물.
근데 이제 거기 임포에 계시는 분께서 어느 날은 너무 반갑게 어, 우리 저기 샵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저 너무 나도 들어가 너무 좋더라고.
네. 음. 음.
여기 이제 여기 대고 이제 말씀을 하시잖아요.
어, 네.
카더가든 지금 올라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laughs> 카더가든, 카더가든, 카더가든 올라가세요. 그래서 <laughs> 아는 척을 하지 마시지.
아, 가터벨트도 아니고.
네, 가터가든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어. 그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렇게 재밌었어요?
딴 데 가서는 좋아하시던데 여기는 좀
어, 요런 이야기를 이제 공연에서 주로.
아니요, 요거는 안 했습니다.
어, 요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안 하, 안 하기로 한다. 네, 제 스스로 약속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도 이제 시작됐습니다.
네.
어떤 목표를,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음, 올해, 어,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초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정규 음반을 내고 이천십팔 년 초에 전국 투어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이천십구 년에도 그거를 또 하고 싶습니다.
전국 투어를.
네.
전국 투어가 이제 쉽지가 않은데.
그렇죠. 저 사실 그 공연하는 저희는 즐거운데
어디서 가장 조금 뭐라 그럴까요? 뭐 어디서 반응이 가장 좋았다면 좀 식상하고, 어느 곳을 가면 가장 카더가든 팬분들이 조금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일 없었던 곳이요?
네, 네.
제일 없었던 곳은 일단 그러니까 공연장이 제일 작아서 대전이 제일 없었는데 반응이 제일 뜨거웠습니다.
네.
거기가.
반응은 오히려 뜨겁고.
네, 제 노래들이 계속 텐션을 올릴 수 있는 노래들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게 한 시간 반 세트로 가게 되면 어, 구성을 짜긴 짰는데 쭉 달릴 수 있는 건데 정말 쭉 텐션이 올라와 있는 공연장이었어요.
음. 음, 대전이.
대전. 네.
근데 보통 대규모 내지는, 그러니까 한 천오백, 천석이 넘어가면 사실 집중, 이 몰입도가, 소통의 몰입도가 쉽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근데 그쪽 미만의 공연을 할 때 사실 가장 재밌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어떻게 가-, 가장 가까이에서 서로 소통하고 호흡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카더가든 씨 전국 투어 할 때 이렇게 사진들을 간간히 보는데, 많이 이제 전국에서도 전국 공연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제 소통을 하시고 다니시는 것 같아서 이천십구 년에도 음, 많은 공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음, 뮤지스 뮤지션들 그리고 혹은 우리 카더가든 팬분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앞으로도 계속 약간 실망스럽지 않은 그런 행보를 걷도록 하-, 걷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기필코 <laughs> 연예인이 돼가지고 예, 가문의 자랑으로 남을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예.
어디 연예인 자격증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죠?
그 시험이 있으면 차라리 편할 텐데요, 마음이.
<laughs> 어.
정신 승리라도 할 수 있잖아요. 어, 나 자격증 있어, 연예인 자격증 할 수 있는.
뭐, 뭐, 마지막으로 뭐, 진짜 티비를 보면서 저 프로그램은 나랑 진짜 잘 맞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이 있어요?
유브이 신드롬이요.
<laughs>
<laughs> 저는 페이크 다큐에 최적화됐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는데, 아, 그런 기회,
어, 아니, 유세윤 씨랑 지금 다시 한번 할 생각이 있거든요.
아, 저는 그러면 꼭 제발 저, 저 좀 불러주십시오.
네네. 그때 한번 그러면은 같이 한번 할 수 있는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카더가든 씨, 네, 개인적으로 너무 초대하고 싶었는데 오늘 많은 이야기, 어, 나눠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스 뮤지션 팟빵에서 뮤지스 뮤지션을 검색하시면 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업데이트됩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카더가든의, 어, 라이브가 포함된 풀 영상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뮤지스 뮤지션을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영상 콘텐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유튜브 채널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카더가든의 Home Sweet Home 들려드리면서 저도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스 뮤지션 뮤지였습니다.
발걸음을 세며 비좁고 울먹인 벽들을 지나 핸들을 잡으면 멍울진 마음에 지금 어딜 걷고 있는지, 아니 어딜 가려고 했던가요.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곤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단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하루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 새로운 사람들 어느새 나를 반겨주어 낯선 침대로 때로는 몸을 이어가며 빈 마음을 달래보려고 아니었던 품을 그리워하나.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곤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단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하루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